우리 교회에서 하고 있지만 이게 우리 교단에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 마음대로 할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네, 권사님 말씀해 주세요.
회의록 낭독하겠습니다. 김민희 원사의 서기 선출에 이현숙 추천하여 김명희 권사의 동의로 선출되었고 서기가 회원 점령을 하였습니다. 회원 오십삼 명 중 이십오 명이 참석하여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가 개최되었습니다. 의장의 개회 선언문 낭독이 있었고 회순 통과에 있어서 김새백 집사의 그대로 받기로 통과되었습니다. 의장의 당회 보고로 이천이십사 년 교회 실천 목표 발표와 인사 보고가 있었으며 각부 임명을 하였습니다. 이어서 각부 보고로 한나회 김호순 회장의, 회장님의 보고가 있었으며 한나 회원들의 협조로 감사, 어, 협조에 감사 말씀이 있었습니다. 마르다 여전도의 보고로 손병림 부회장의 어, 내년에는 전도에 힘쓰고 주의 일에 힘쓰겠다는 말씀이 있었고 남전도의 보고로 김새백 총무님의 남전도의 전도 활성화와 소그룹, 어, 소그룹, 소모임 그룹의 협조를 부탁하셨습니다. 청년회 임새백, 아니, 아니, 임성준 회장의 보고로 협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라오스 이천이십사 년 라오스 비전 트립 계획이 되었으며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학생의 보고로 이한희 선생님의 부-, 어, 학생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셔서 영적 성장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행사, 행사 시 많은 협조 부탁한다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주일학교는 김찬미 전도사님의 보고로 임성준 신입교사와 또 재정과 행사에 협조, 협조해 주셔서 아이들이 행복한 시간을 보냈었고 내년에 전도에서 더 부흥하는 주일학교가 되겠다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재정보고로 이기리 부장님의 보고가 있었으며 이천이십사 년 예산의 질문사항을 있으면 말씀하시라는 말씀에 손병림 권사의 그 부채가 얼마인지 이 답변에 잔액 삼억 삼천오백이 남아있음을 보고하였고 또 이천이십사 년 새롭게 변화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힘을 다하자는 부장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어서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하여 안수 집사 세우는 말씀에, 어, 가하여 통과되었습니다. 어, 안수 집사 그 자격으로는 십 년 이상 된, 어, 집사님들 홍명철, 곽경보 집사님의 대상으로 추후에 발표하겠다는 말씀이 있었고 가하여 통과되었습니다. 기타 토의 시간으로 김민곤 청년의 마이크와 빔 프로젝트 교체에 대한 의논이 있었고 많은 비용, 비용 지출로 에이에스를, 에이에스 사용하고 있다는, 목사님의 말씀이 있었으며 김새벽 이사님의 교체 비용을 수집해서 알아보고 계획하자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목사님의 예배 회복의 말씀으로 현장 예배에 참여하자는 말씀이 있었고 사모님의 그 주일 오후 예배에 대한 그 말씀이 있었는데 어, 목사님의 그 오후 예배에 모두가 참여하여 내년에는 오후 예배를 드린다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혹시 지금 들은 말씀에 대해서 어, 가감할 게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그대로 받겠습니까? 네. 그대로 받겠으면 아멘. 아멘. 네, 그럼 수고 박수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그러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건축하고 이십 주년입니다. 참 빨리도 갔습니다. 근데 하나님이여 부족했지만 그러나 달려왔습니다. 오늘까지 왔습니다. 오늘까지 지켜주심을 감사하고 하나님이여 코로나 기간 때문에 여러 가지가 약해졌고 어, 모든 교회도 그렇고 우리도 마찬가지 상황이었었는데 그러나 이제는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도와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새해에는 더욱더 예배가 살고 은혜가 살고 전도가 살고 참여가 살고 기도가 살고 모든 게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기도합니다. 능력을 주옵소서. 은혜를 주옵소서. 열심을 주옵소서. 하늘의 권능과 사랑으로 충만케 하여서 하나님 기뻐하고 주님 기뻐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교회의 주인입니다. 다 교회의 주인입니다. 교회의 주인으로서 주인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해 주시옵시고, 특별히 내년에 이제 하나님이여 그동안 약해진 교회를 예배를 회복하고자 선언하고 또 장로님 기도, 장로님의 안건, 또 장로님의 어, 발언 모든 게 하나님 우리 모두가 함께 우리만 믿음이 있사오니 이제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함께 참여해서 우리 믿음을 성장하고 주님 기뻐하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고 인도해 주옵소서. 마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산도 예산도 주셨습니다. 우리 성도들을 복주셔서 예산도 펴지게 하시고 모두가 함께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아름답게 드러내는 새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지켜주심을 감사하고 받으심을 감사하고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사랑하시고 성도를 사랑하시는 나를 구원할 뿐 아니라 나를 성결케 하시려고 십자가 죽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칩니다. 박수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게